엠마랑 케이트는 용기를 내고 기다리고 있어요. 딸기와 고추? 케이트, 오늘은 네 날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엠마는 가장 맛있는 딸기 요리법을 알고 있죠. 뭐냐고요? 바로 초콜릿 딸기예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먹어. 난 잠깐 가서 휴지 좀 가지고 올게. 군침이 도네. 맛있게 먹어. 케이트, 그냥 과일이라 생각해. 좀 매울 뿐이지. 그러니까 용기를 내. 고추를 초콜릿 분수에 넣어봐 한번. 초콜릿이 매운맛을 중화시켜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 오, 크게 한 입 먹었어. 괜찮아? 잠만, 봐봐. 얼굴이 새빨개졌어. 누가 물 좀 줘요. 아니면 초콜릿도 괜찮지. 너무 무례한데. 솔직히 나도 매운 걸 좋아하지만 이건 좀 초콜릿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냥 버리긴 아깝잖아. 친구랑 나눌래? 알겠어. 화내지 마.
Yes!
이번엔 엠마가 운이 없는 것 같네. 레몬을 받았어. 반면 케이트는 오레오.
Wow! Yes!
초콜릿 쿠키와 초콜릿이라 나쁘지 않네. 엠마, 울지 마. 초콜릿을 많이 부어서 먹어봐. 어때? 이미 상상했지? 정말 실 거야. 어쩔 수 없어. 챌린지는 챌린지니까. 봐주는 건 없어. 엠마도 만만치 않네. 봐봐, 무슨 짓을 하는지.
Wow!
마술 같네. 최고 맛있어 놀랄 거야. 왜 금처럼 반짝이지? 케이트가 이런 걸 놓칠 리가 없어. 그렇지?
Yum!
쿠키를 빨리 초콜릿 분수에 담가봐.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아. 레스토랑에서 요리를 꾸미는 이유지. 어때, 케이트? 첫 번째는 괜찮았지? 근데 두 번째 쿠키에서는 단맛보단 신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네. 얼굴 표정 좀 봐. 그래, 이게 바로 황금 분수네.
도넛과 브로콜리. 가장 맛있는 것과 맛없는 거네. 누가 쉬울 거라 그랬어? 엠마, 또 운이 없네. 케이트는 바로 도전하네. 그치, 나라도 그랬을 거야. 엠마, 머리 좀 써봐. 재밌게 해봐. 브로콜리, 여기선 초콜릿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더 특별한 게 필요해. 이게 정말 좋아? 그래, 바로 보이네.
Mm.
맛이 어때? 표정 관리 잘해봐. 친구랑 바꿀 수도 있잖아. 뭐? 정말로? 이게 됐다고? 그래도 초콜릿을 많이 부어야 먹을 수 있을 거야. 어때? 그래, 알겠어? 정말 이게 맛있다고 믿은 거야? 정말 웃기네. 배꼽 빠지겠어. 이렇게 도넛을 놓치네. 그래, 나도 도넛은 거부하지 않았을 거야. 그래, 이번 판은 운이 좋네. 하지만 케이트, 다음엔 어림도 없어.
Wow.
오, 젤리와 삶은 계란이라니.
Yes. Oh.
불쌍한 엠마. 너무 운이 안 좋은데? 근데 엠마가 또 어떤 장난을 칠까? 오, 젤리 눈. 겉보기에 무섭지만 입안에선 녹네. 케이트, 드디어 맛있는 걸 받았어. 엠마한테 주지 마. 근데 벌써 너의 젤리 눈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엠마, 생각만큼 나쁘진 않아. 그냥 계란이잖아. 먹어봐. 투정 부리지 말고. 초콜릿에 계란이라니. 보기만 해도 끔찍하네. 미안하지만 네 표정 보니 정말 별로인 것 같아. 이걸 참고 먹다니 대단한데?
Yeah.
다 먹었어. 그리고 심지어 토하지도 않았어. 너 정말 이렇게 배고팠어?
와, 이번 라운드에서는 감자튀김이가 이상한 사탕이 나왔어.
Wow.
감자튀김은 모두가 좋아하지. 근데 초콜릿이랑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건 본 적이 없어. 난 치즈 소스가 좋아. 사탕은 여기야 뭐 의심의 여지가 없지. 멋져. 근데 깨물 순 없네. 엠마, 이 조심해. 아이고, 너무 과했네. 불쌍한 케이트. 이 말 맞았어. 아파? 괜찮아. 달니까. 오, 좋은 아이디어인데? 초콜릿을 메이크업에 사용해 본 적 있어? 와, 디자인 멋진데? 엠마가 웃는 이유가 있네. 케이트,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넌 너 미션이 있어. 난 이런 조합을 시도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얘는 피할 수 없지. 잠깐. 어? 이게 마음에 들어?
음.
오, 멋진데? 누가 생각했겠어? 정말 대단해. 그래, 모든 카페와 레스토랑에 이 아이디어를 알려야 돼. 이 레시피가 날 돈방석에 앉게 할 거야. 내가 생각했다고 모두에게 말해야지. 에이, 감자튀김 더 가져와. 엠마, 부러워하지 마. 다음 판엔 좋을 거야. 어? 무슨 냄새지?
네.
케이트의 접시에서 나는 고약한 치즈 냄새네. 지난 라운드들의 대가야. 엠마한텐 뭐가 있지? 마시멜로. 운이 정말 좋네. 오, 이건 새로운 건데 기억해둬야겠어. 그래, 초콜릿은 많을수록 좋아.
음.
얼마나 많은 초콜릿을 마실 수 있을까? 지금 알아보자. 그녀 계획이 성공했네. 초콜릿 천국이네. 그래, 엠마는 행복해 보여. 근데 케이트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아하.
그래, 치즈 냄새가 강력하지만 먹어야지. 어? 코마개?
Huh?
마시멜로가 딱인데 치즈에 초콜릿을 더 많이 넣고 다 됐다. 눈을 감으면 크림케이크 한 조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식감이 좀 별로지만 초콜릿이 달아서 먹을만해. 빨리 먹어. 엠마가 마지막 마시멜로 뺏기 전에. 아, 못 참았네.
음.
스스로 자초했어. 그래, 이건 케이크는 아니야. 그래도 시도는 좋았어. 다음은 뭐가 나올까? 와, 긴 풍선껌과 핫도그. 누가 운이 좋을까? 나도 풍선껌만 있어도 좋을 거야. 근데 거기에 초콜릿까지 부으면 정말 멋질 거야. 흥미로운데? 풍선껌을 불면 초콜릿 풍선이 될까? 한번 시도해봐야겠어. 엠마를 보니 속상해 보여. 질투하나 봐. 그래, 풍선은 확실히 초콜릿 풍선이네. 그리고 엄청 커.
Wow!
이런 건 처음 봐. 멋있는데?
Yes.
케이트, 터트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내가 경고했잖아. 초콜릿 빅뱅이야. 좀 지저분하지만 너무 재밌어서 다시 하고 싶어 하는데 심지어 엠마도 질투하지 않고 웃고 있어. 엠마, 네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닐 거야. 하지만 규칙이 있으니 따라야겠지? 케첩이든 초콜릿이든 무슨 상관이야. 비슷하잖아. 그치만 포기할 순 없지. 끝까진 가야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 와, 이걸 해냈어. 힘들었지만. 잘했어. 너가 영웅이야. 또 하나의 불공평이네. 하나는 맛있는 거, 다른 하나는 뭐 다 알지? 초밥. 초콜릿의 생선이라니 이건 새로운 거네. 누가 좋아할지 상상이 안 돼.
Oh.
케이트는 분명 아닐 거야. 하지만 그녀는 경험이 많아. 포기하지 않고 이 맛있는 걸 어떻게든 먹어볼 거야. 보기엔 끔찍하고 맛은 더 끔찍해. 케이트, 넌 내 영웅이야. 자랑스러워.
음.
엠마는 나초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어. 짭짤한 간식이지. 근데 다음은? 오, 좋아.
엠마는 만족스러워 보이네. 초콜릿 미소가 바로 그 증거지. 이제 나초가 다 떨어졌고 새 거는 없네. 하지만 엠마는 포기하지 않고 또 창의성을 발휘했어. 이건 엄청난 크기인데.
Wow.
자, 한번 초콜릿에 담가봐. 엠마는 나초가 초콜릿에 푹 젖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안 좋은 전략인데? 케이트가 옆에 있다는 걸 잊었어. 싸움이 벌어질 것 같은데? 엠마, 음식이 테이블에 있거나 손에 있을 땐 조심해. 누가 더 빠를까? 속도가 중요해. 잠깐, 나초가 어디 갔지? 뭐? 벌써 다 먹었다고? 내 건? 아쉽네. 못 먹었어. 하지만 괜찮아. 다음에 먹지 뭐. 어디? 다시 볼까? 케이트는 운이 좋네. 하지만 엠마는 웃을 수가 없는걸. 케이트는 더 많은 초콜릿을 먹기 위해 숟가락을 받았어. 하지만 엠마는 징그러운 걸 받았네. 울고 싶겠어. 초콜릿에 담근 문어라. 겉보기에 사탕 같지만 맛은 없을 것 같은데 의심스러운데. 근데 엠마는 정말 잘하네. 맛이 별로인 거를 잘 참고 있지만 얼굴엔 다 드러나. 난 이걸 먹지 않을 거야. 너는? 귀여운 숟가락들이야. 정말 예뻐. 자, 이제 맛있게 먹을 시간인데. 엠마, 안타깝게도 넌 못 먹겠네. 모두가 운이 좋은 건 아니야. 숟가락을 꽉 채워봐. 정말 맛있겠지? 숟가락 자체도 맛있는 사탕이야. 어? 이상한데? 이게 뭐지? 뭐야? 어떻게 이게 내 입에 들어왔지? 엠마, 또 너야? 장난은 이제 지겨워. 질투가 사람을 이렇게 만드네. 이건 너 거니까 너가 먹어. 장난꾸러기. 자, 뭐가 더 나을까요? 더운 것과 아니면 추운 것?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엠마, 먹어봐야 돼요. 맛있지 않나요? 어떤 사람들은 칠리 페퍼를 위해 세상의 모든 아이스크림을 줄 수 있어요. 벨라, 안 매워요? 그럼 칠리 페퍼를 더 넣으세요. 아하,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이건 예상치 못한 효과인데요. 자, 누가 이걸 했죠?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어디 가나요? 아하, 영화 보러 가시는군요. 저는요? 대신 기억하세요. 영화관에는 음식 반입이 안 돼요. 반납해야겠군요. 잭, 그러면 안 돼요. 규칙은 규칙이잖아요. 안 된다고 하면 안 된다고 하고 경비원 손을 태울 필요는 없어요. 그 사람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위험한 일을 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잭은 좋은 친구지만 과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엠마는 불 분사 후 얼음물 샤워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좋아요. 음식을 가져가도 좋다는 허가가 떨어졌어요. 불쌍한 샘, 추위에 입술까지 파래졌어요. 응원해주세요. 엠마, 이 팝콘 좀 먹어봐요. 대신 이빨 조심해요. 이런, 왜 갑자기 모든 팝콘이 얼음으로 변했죠? 벨라, 전 팝콘이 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맛이 어떤가요? 근데 왜 이렇게 이상하죠? 왜 까만색이죠? 숯을 씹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네요. 맛있는 팝콘 대신 석탄 한 통이에요. 손도 너무 더럽네요. 닦아낼 수 있는 걸 찾아봐요. 근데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이게 친구를 대하는 태도인가요? 좌석에 닦지 못했다고요? 바로 그거죠. 전쟁이에요. 조심하세요. 얼음으로 얼굴을 맞는 것과 석탄으로 얼굴을 맞는 것 중 뭐가 더 별로일까요? 나중에 물어봐야겠어요. 앤디와 엠마는 석탄을 뒤집어 쓰고 전장을 떠나요. 잭과 벨라는 추위에 얼굴이 파래진 채로 나왔어요. 무승부네요. 엠마, 여기 선물을 가져왔어요. 생일 축하해요. 앤디는 진정한 신사예요. 친구를 축하해주고 싶나요? 케이크 장식이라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생일에 소녀에게 가장 좋은 케이크 장식은 바로 양초예요. 대신 아시다시피 너무 많이 꽂을 순 없어요. 자, 불을 켜세요. 끝났네요. 이제 친구에게 축하를 전하고 행운을 빌어주세요. 엠마, 널 축하해주러 온 사람이 있어요. 봐봐요. 이 아름다움은 모두 당신을 위한 거예요. 얼른 소원을 빌고 촛불을 끄세요. 못하겠다고요? 다시 해보세요. 이상하네요. 앤디, 친구를 도와줘요. 뭐죠? 얼음 입김도 도움이 안 된다고요? 무리하지 마요. 친구를 얼리면 안 되죠. 근데 아무래도 얼렸네요.
엠마, 더워요? 팁 하나 드릴게요. 촛불을 끄면 금방 시원해질 거예요. 대신 모두가 행복하진 않을 거예요. 자, 시작합시다. 소녀들이 다시 한번 얼음과 불의 전투를 벌이고 있어요. 아무래도 싸울 이유를 주지 않는 게 좋겠어요. 잘했어요, 앤디. 잭도 잘했어요. 어떻게든 주의를 돌려야 돼요. 와, 불 다이아몬드. 이게 바로 여자를 꼬시는 방법이죠. 벨라가 방금 전 싸움에 대해 잊었어요. 엠마, 얼굴이 왜 그래요? 아, 앤디가 한동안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는 걸 기억했어요? 괜찮아요. 그가 고칠 거예요. 저거 봤어요? 아이스 다이아몬드. 와, 앤디도 여자를 기쁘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네요. 이런, 아무래도 새로운 전쟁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Mhm.
소녀들이 누구의 다이아몬드가 더 좋은지 다투고 있어요. 여러분, 점심 먹을 시간 아닌가요? 벨라, 너 피자 좋아하잖아요. 엠마, 사실 벨라가 먼저 잡았어요. 하지만 벨라를 충분히 위협하면 물러날 거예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목걸이 얼렸어요? 귀걸이도요? 색다른 싸움 방법이네요. 어서요, 엠마. 뭘 해야 될지 알잖아요. 제가 벨라라면 조심할 거예요. 앤디는 콜라를 아주 많이 마셨어요. 이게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이런, 불은 껐지만 엠마의 머리카락을 망쳤어요. 여자들은 머리카락을 망가지는 걸 아주 싫어하죠. 물론 정당한 이유가 없다면요. 엠마가 구해줘서 아주 고마워하네요. 숙녀분들 좀 쉬실래요? 아무래도 엠마가 뭔가 놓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그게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죠. 얼음 목욕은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그런데 왜 물에서 김이 나는 걸까요? 무슨 일이죠? 잠깐. 벨라는 어디서 온 거죠?
Huh? What?
무슨 일이죠? 엠마, 벨라가 아주 맛있는 라면을 대접하고 싶나 봐요. 아주 좋은 친구인데요. 엠마, 넌 라면을 먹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벨라에게 힌트를 얻으세요. 그녀는 벌써 기대감에 침을 흘리고 있어요. 벨라가 할 일은 소스를 넣는 것뿐이죠. 저도 말에 동의해요. 저라면 이걸 매일 먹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진정한 토마토죠.
이 싸움이 새로운 단계에 도달한 것 같아요. 자, 엠마, 전투 임무를 수행할 준비가 되었나요? 벨라, 똑같이 따라하고 있어요? 남자들도 똑같이 따라하고 있네요. 자, 공격 신호예요. 잭, 콜라 가져와요. 자, 어느 팀이 가장 먼저 빨리 낼 수 있는지 봅시다. 이번에 얼음과 불 중 누가 이길까요? 이제 누구를 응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레드팀이 벌써 벽을 거의 다 쌓았어요. 이런, 건축자재가 다 떨어졌어요. 마지막 콜라캔이 남았네요. 파란색 팀이 벽을 더 높이 쌓았어요. 벨라, 어떻게 좀 해봐요. 아하, 아주 진정한데요. 불건정한 기술을 사용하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건 빼면요. 앤디가 한 번에 빨간 콜라를 모두 얼음으로 바꿔버렸어요. 잘했네요. 엠마, 이제 다 끝났어요. 장갑이 당신과 앤디가 화상을 입지 않도록 막아줄 거예요. 이게 아주 똑똑한데요. 엠마와 앤디는 계속 벽을 쌓고 있지만 잭과 벨라는 캔이 얼어서 선반에서 꺼내지 못하는 등 문제가 생겼어요. 빨리 해요, 잭. 안 그러면 질 거예요. 얼른요. 이런, 너무 무리했네요. 벨라, 남자친구한테 사과해요. 이렇게 전쟁이 끝났네요.